선생님이 봤을 때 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도 쥐띠분들 좀 어때요?
음.
선생님 봤을 때.
어, 진짜 쥐띠분들 모든 띠들이 다 사람마다 생년월일이 달라서 이게 누구는 좋았던 사람이 있을 거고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쉽게 말하면 쥐띠들이 조금 충이 약간 오는 시기거든요. 그래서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새로운 변화를 너무 주기보다는 있는 걸 지켜서 뭐 인연이 됐던지 사람이 됐던지 뭐 투자 이런 거에서는 많은 걸 하기보다는 이제 한 번 더 재정비를 하는 게 사실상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쥐띠들이 동 손실을 막을 수 있죠, 사실.
음, 금전운이라든지 좀 이런 거는.
어, 뭐든 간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은 어, 있는 걸 지키는 게 사실상 금전을 저는 이제 불어나간다는 의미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 간에서 돈에서 조금을 이제 재정비 하시게 되면 나갈 것도 덜, 덜 나가서 금전은 전 나쁘진 않다고 봐요.
아, 금전운 같은 거 나쁘지 않다.
아, 나쁘지는 않다. 하지만 큰 투자는 하지 마시고 재정비를 해봐라. 그리고 사람 간, 간에도 시비 다툼이 약간은 있기 때문에 조금 풀어나가는 게 사실은 좋아요.
어, 애정운이라든지 이건 좀 어때요?
음, 애정운 같은 경우 저는 제가 봤을 때 쥐띠가 뭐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이별자가 좀 많았거든요.
선생님?
하지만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하반기가 들어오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들어오면서 재회운이라든지 반대로 어쨌든 간에 재회가 되면서 아니면 뭐 인연에서 조금 싹 트는 시기라고 저는 봐요.
음, 쥐띠도 그렇게 나쁘질 않은 거네요?
그러니까 전 나쁘진 않다고 봐요. 재정비, 뭐든 재정비가 어든 간에 잘하고 나면은 더 좋은 일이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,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선생님이 서울 사람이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는데.
말도 안 되는 소린 거고. <laughs> 그러니까 오해를 하시는 분이 간혹 지방 사람들이 있는데 사투리 정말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대구에 있기 때문에 <laughs> 좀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